Strawberry Festival, 104th Strawberry Festival. Welcome everyone.
하늘 보고 별을 따고 땅을 보고 농사짓고 올해도 대풍이여 내년에도 풍년일세. 달아 달아 밝은 달아 대낮같이 밝은 달아 어둠 속의 불빛이 우리를 비춰주네.
저희 딸기 축제는 올해로 104번째인데요. 100년 이상 딸기 축제를 우리 올세인츠에서 하게 된 이유는 이제 봄이 되고 그러면서 이 커뮤니티 안에서 서로 만나고 서로 화합하고 이렇게 친목을 다지기 위한 그런 목적을 가지고 커뮤니티를 위해서 시작한 행사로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팬데믹 이후로 2년 동안 저희가 계속 하지 못했고요. 이번에 새로 시작하면서 좀 마음이 더 간절한 것 같습니다. 우리 그레이트넥뿐만 아니라 이 미국 커뮤니티 안에서 일어나는 이런 갈등들을 좀 해소할 수 있고 우리가 서로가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팬데믹을 통해서 서로의 존중하고 필요한 점을 굉장히 느꼈는데 그것을 좀 이렇게 실행하면서 이렇게 부딪히면서 함께하는 그런 커뮤니티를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딸기 축제에 오세요.